김용빈, 씨제이푸즈 전세계 매장 전격 데뷔곡 공개, 매출 십 배 폭증, 충격의 저작권 계약 미스터리. 씨제이푸즈와 김용빈, 누구도 예측 못한 만남. 최근 글로벌 식품기업 씨제이푸즈가 전 세계 매장에서 동시에 틀어버린 한 곡의 음악이 화제를 휩쓸고 있다. 놀랍게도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계의 대세 김용빈이었다. 신곡은 별도의 사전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공개되었고, 고객들은 떡볶이, 김치, 라면이 진열된 매장에서 울려 퍼지는 낯선 멜로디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단 몇 시간 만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지금 매장에서 들리는 노래, 김용빈 아니야? 라는 글로 폭발했다. 매출 십 배 상승, 김용빈 효과의 실체. 놀라운 사실은 음악이 공개된 직후 씨제이푸즈의 매출이 무려 십 배 가까이 폭증했다는 점이다. 뉴욕의 한 매장은 평소 하루 오백 명 수준의 고객 수가 오천 명으로 폭발. 도쿄 지점에서는 떡볶이와 김치 판매량이 이틀 만에 품절. 런던에서는 매장을 배경으로 한 김용빈 챌린지 영상 이 바이럴. 고객들이 일부러 매장을 찾아 촬영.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한 노래의 힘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신뢰와 감정적 가치라고 해석한다. 팬덤 사랑비는 물론 해외 현지 고객들까지 김용빈의 음악을 통해 한국 음식을 새롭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다. 궁금증의 초점은 당연히 도대체 무슨 곡이길래 이런 일이 벌어진 거냐에 쏠린다. 확인 결과 곡명은 어머니의 손맛으로 밝혀졌다. 노래는 단순한 광고송을 넘어 어린 시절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에 담긴 사랑과 한국인의 정서를 담아낸 발라드 트로트다. 가사에는 익숙한 국물 속에 담긴 눈물, 그리움이 밥이 되고 사랑이 반찬이 된다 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 전 세계인들에게 보편적 감성을 자극했다. 한 외신은 이를 두고 이 노래는 K푸드와 K뮤직이 완벽한 융합이라며 김용빈이야말로 진정한 글로벌 문화 메신저라고 극찬했다. 저작권 계약의 미스터리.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저작권 계약 구조다. 이번 프로젝트는 씨제이푸즈와 김용빈 소속사 간의 비밀리에 진행되었으며 팬들조차 전혀 알지 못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받게 될 저작권 수익은 최소 수십억 원 규모라고 전망한다. 더 놀라운 건 김용빈이 단순히 보컬만 제공한 게 아니라 작사 작업에 직접 참여했다는 사실이다. 한 프로듀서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이 곡은 김용빈의 개인적 경험과 감정이 깊이 녹아있다. 그렇기에 단순한 광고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가슴을 건드리는 예술 작품이 됐다. 소식이 알려지자 팬덤 사랑비는 일제히 흥분했다. 이제는 마트에 가도 김용빈의 목소리가 따라온다니 꿈만 같다. 음식과 노래가 이렇게 만날 수 있다니. 김용빈은 진짜 시대를 움직이는 가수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씨제이푸즈 매장을 찾아 김용빈 푸드투어를 자발적으로 진행하며 매장에서 노래를 들으며 인증샷을 올리는 움직임까지 확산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단순한 협업이 아닌 한류 산업의 새로운 모델로 분석한다. 케이팝이 전 세계에 한국 문화를 알렸다면 이제 K트롯과 K푸드가 손잡아 새로운 파급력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라는 독보적 아이콘이 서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가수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문화와 산업을 동시에 움직이는 키 플레이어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번 협업은 그 서막에 불과하다.